안녕하세요. 김효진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밑면이 정오각형인 오각기둥에서 강보선을 연장한 직선을 그릴 때 직선 BC와 평행한 직선의 개수를 A, 직선 AD와 꼬인 위치에 있는 직선의 개수를 B, 직선 HI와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의 개수를 C라 하자. 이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시오. 직선 BC와 평행한 직선은 1개, 직선 AD와 꼬인 위치에 있는 직선의 개수는 7개, 직선 HI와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은 2개이므로 1 더하기 7 더하기 2는 10입니다.
그래요? 누가 그렇게 쉽게 빨리빨리 그렇게 얘기하라고 그랬어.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2학년 박자입니다. 제가 말할 것은 1차 부등식이고 <clears throat> 문제는 1차 부등식 4분의 x-2 5분의 2x-3은 1보다 작다입니다. 아니, 1보다 작은 것을 참이 되게 하는 가장 작은 정수 x를 구하세요. 일단 이것을 20을 곱해 5x-10-8x 플러스 12는 20보다 작다로 만들고 이것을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3x는 18보다 크다가 되고 x는 작다가 되고 x는 마이너스 6보다 크다가 돼서 마이너스 5가 됩니다. 다 했어요.
오늘 안녕하세요. 저는 3학년 5반 우승근입니다. 오늘은 그림에서 선사를 그릴 수 있는 직각은 모두 몇 개인지 표시해 보세요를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각은 여거고요. 두 번째 각은 여거고요. 세 번째 각은 두 개가 있는 각이고요. 네 번째는 여거입니다. 여거고 다섯 번째는 여거입니다.
모두 몇 개?
모두 총 5개입니다.
안녕하세요. 5학년 김하진입니다.
네.
1과 3분의 2 더하기 1과 2분의 1을 합한 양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1과 3분의 2와 1과 2분의 1의 최소 공배수를 6으로 바꿔서 3에 6이 되려면 2가 돼야 되기 때문에 1과 3분의 2에서 2에도 2를 곱해서 1과
계산 다시.
깜짝아.
6분의 4가 되고 2에서는 6이 되려면 3을 곱해야 되기
선생님, 여기까지만 해요? 다 했는데.
다시.
때문에 1과 2분의 1에서 3을 곱하면 1과 6분의 3이 됩니다.
선생님, 알았어요.
그리고 거기서 자연수는
갈게요.
아니요, 계산하세요.
자연수끼리 분수는
네.
뭐요?
분수끼리 더하면은 2와 6분의 7이 되는데 6분의 7을 대분수로 바꿔서 더하면 3과 6분의 1이 됩니다.
음, 음, 네.
다음은 함수입니다.
네. 네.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네, 여기가 35도인데 접힌 각이랑 그냥 각이랑 각도가 똑같으니까 똑같이 여기 70도, 여기 35도이고 이거 여기랑 여기 다 하면 70도이고 여기
아, 이렇게 생긴 도형이 있는데 기역의 각도를 구하십시오. 네. 음,
재밌어요.
70도 빼기 90도를 하면 20도이고 여기 세 각의 합은 180도니까 여기 이 각이랑 이 각이랑 합하면 110도이니까 여기 70도이고 여기는 110도입니다.
음, 음, 음.
안녕하세요. 저는 5학년 나유진입니다.
아, 됐다.
오늘 할 것은 둘레와 넓이를 말할 겁니다.
닫지마. 열어. 열어, 열어.
정사각형의 둘레
정사각형이요. 한 변의 길이 곱하기 변의 수?
한 변의 길이 곱하기 뭐라고요?
변의 수?
뭐라고? 한 변의 길이 뭐라고?
변의 수?
말.
곱하기 변의 수?
변의 수가 몇인데?
네 개요.
네. 그 다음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공식.
거기까지 못 들었는데 아니요.
마름모 넓이 구하는 공식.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 2.
그다음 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무슨 사각형이요?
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응?
주아 그거 19번 다시 계산해.
아.
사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응, 맞는데요?
한 변의 길이 곱하기 한 변의
아니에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63, 63.
다른 한 변의 길이?
가로 곱하기 세로라고 말하세요. 사각형이니까요.
네.
아니, 맞는데요? 63.
그 다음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19번이요? 잘못 봤어요. 다소간이지. 아, 맞아. 이거 틀렸어. 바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6,
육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네. 아, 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5학년 박주윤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문제는 둘레가 48cm이고 가로가 세로의 2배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습니다.
음,
이 종이를 반으로 접었을 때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음,
라는 문제입니다.
네.
그러면은 가로가 세로의 2배인 직사각형 모양이니까 먼저 8과 16과 12와 24가 있는데 거기에서 먼저 8과 16을 곱하고 반으로 접었으니까 나누기를 해서 64가 나옵니다.
네. 이해되나요?
네.
공식, 아까 얘기 유빈이 하는 거 봤죠? 공식 못 외우면 20번이야.